우와! 우와! 아, 이거 진짜, 진짜 주작 같은데 이거? 가재 안녕. 만나서 반가워. 고구마들 절반은 놔주고 절반은 데려가서 <laughs> 키운 다음에 놔줄게요. <laughs> 반갑습니다. 다정한 남자입니다. 밤중 <gasps> 대박 커! 어떻게 크지? 이게 주작이면 내가 삼 대가 망한다. 와, 얘는 각각 사이즈만 재볼게요. 다시 말할게요. 다정한 남자입니다. 며칠 동안 비가 내려가지고 우리 장수풍뎅이들하고 또 논에 있는 청개구리 올챙이들이 잘 있는지 궁금해서 왔거든요. 청개구리 올챙이들이 제 논에 많았었는데 이렇게 비가 내린다면은 보이시죠? 거의 물이 폭포수가 돼가지고 흐르고 있어요. 애들이 잘 있는지 좀 걱정이 되기도 해가지고 오늘 보러 왔습니다. 특히나 제 송사리들 잘 있을까요? 자, 일단은 우리 사슴벌레하고 어, 스타킹에는 아무것도 없네요 이제. 오! 와, 사슴벌레 진짜 크다. 와, 이 정도 사이즈면 이 동네에서 짱 먹을 수 있을 거예요. 얘네는 뭐 장수풍뎅이고 나발이고 전부 다 얘 씹어 먹어버릴 거예요. 얘는요. 잘 살아라. 스타킹을 좋아하는 거 보니까 너도
조용히 해라.
더쥬논 가는 길입니다. 개미들도 여기 조난당했습니다. 아, 제발 청개구리도 살아있어라. 저 식물의 이름은 부들이라고 해요. 저희가 알고 있는 부들부들할 때 그 부들이에요. 저걸 심을까 했었는데 여기 주변에 자생을 하고 있더라고요. 씨앗이 나오면 심어야 되겠어요. 우와! 우와! 아, 이거 진짜, 진짜 주작 같은데 이거? 아, 이거 백 퍼센트 주작 같은데 이거? 아, 이거 뭐라 설명해야 되지 이거? 거짓말이 아니라? 아니 이거 진짜 말도 안 돼, 말도 안 되는데? 이제 너는 나와 함께할 운명이야. 얘는 무조건 제가 키워야 돼. 이거 안 키우면요, 이거 율법에 어긋나요 이거는요.
이름은 뭘로?
얘요? 논이요. 어, 이 새끼 잡았다 이 새끼. 오, 이거 뭐야? 본체는 어디 갔어? 메뚜기 배짱이들 이거, 어? 얘네들이 이제 그 풀밭을 해야 하는 그런 애들이에요. 자, 거미야, 너 오늘 운이 좋았어. 먹어.
힘이 좋네. 그치?
이렇게 메뚜기들이 많아요 여기는. 아, 누가 봐도 주작이었어요 방금은요. 근데 진짜예요. 자, 먼저 더쥬 도랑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지금 물이 말도 안 돼요. 엄청 차갑고 애들이 다 살아있을지 모르겠네. 토사가 떠내려왔어요 이렇게. 와, 살기 힘들겠다. 여기가 원래 아무것도 없었는데 이렇게 토사가 떠내려왔어요. 위에서부터 흙이 무너져 내리는 거죠. 오, 감동. 고구마들 제발. 오, 뿌리도 나기 시작했어.
고구마 멀쩡해요. 고구마는 여기 잘 있으니까 조금만 더 위, 위에다 심자. 싹도 나기 시작했네. 싹 나면 딴 데 심어야 되거든요. 와, 이 토사 봐봐. 이거 어떡하는데? 우와! 아, 이것도 어떻게 다 제거하지? 자, 송사리도 한번 보러 가죠. 아, 송사리래. 물고기하고. 어, 물고기 있었는데 방금? 우리 송사리들아 어디 갔니? 뜰채 한 번만 줘보세요. 송사리들아 일로 오렴. 오, 올챙이 올챙이. 일단 얘라도 꺼내가죠. 내일 다시 비 온다고 하니까. 올챙이 한 마리. 음, 청개구리 올챙이 맞아요. 새우는 남아있긴 한데 올챙이들이 다 사라졌다. 올챙이 꽤 많았는데. 어, 한 마리 더 있다. 여기 있다. 어, 올챙이 두 마리요. 한 마리. 어, 우리 가재 살아있었어. 아, 여기 가재가 어떻게 사냐고 물어보신 분들이 많은데, 여긴 농, 어, 논이 아니라 이 옆, 옆기는 논 옆에 있는 둠벙 흐르는 물이에요. 그래서 가재들이 여기 살 수 있는 거예요. 여기 지하수가 따로 내려와가지고 여기 물이 엄청 차요. 그래서 가재들이 여기 살 수 있는 거예요. 자, 우리 귀여운 가재는 여기서 다시 살라고 여기 둘게요. 필요가 없거든. 야, 가라. 헛! 물잘한 새끼들은 이거는 비가 오건 뭐가 하건 다 잘 살아. 죽을 리가 없어 얘네. 무적이라고 해야 되나? 음, 물속에서 폐악질 부리는 애들. 오! 가재 안녕! 만나서 반가워. 오늘 가재 보기 편하네요. 근데 가재들은 안 들어갈 거니까. 아, 얘네들 기생충 한번 찍어야겠다. 가재 보면 기생충 얼마나 많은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도 올챙이 한 마리 있다. 새우도 있네? 새우들은 바글바글해요. 새우들 놔준 게 제일 잘한 것 같아. 제일 잘 살아. 이히. 아, 와, 이제 마지막 잡았습니다. 와, 하루 종일 올챙이만 잡았네. 얘는 약간 수서곤충들한테 당한 것 같아요. 꼬리 쪽이 좀 잘려 있었어요. 넣어줄게. 이게 오늘 잡은 올챙이들입니다. 죄다 떠내려가고 얼마 남진 않았어요. 올챙이들도 이 비의 피해를 받았는데, 사실 논에다 뿌려줄까 싶다가도 좀 있으면 물, 논에 물이 빠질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올챙이들이 여기서 살 수가 없기 때문에 한번 가져가서 좀 축양을 하다가 다시 풀어주는 방향으로 한번 해볼게요. 오, 희귀한 장면. 탈피한 가재예요. 가재예요. 방금 탈피한 애. 얘는 이제 메추리 장구애비고, 얘는 방금 막 탈피한 가재예요. 되게 귀엽죠? 이거 보기 힘든 건데. 얘 살아라. 오, 얘도 또 가재. 몽딸 많이 보이네. 얘가 새끼 가재예요. 물도 담아놓으면은 되게 귀엽죠? 이게 토종 가재입니다. 항상 지하수 때문에 물이 시원해가지고요, 애들이 잘 살 수 있어요. 얘네들은 이렇게 물이 흐르는 데 놔주는 게 아니라 저렇게 물이 고인 데 있죠? 약간 어 계곡이지만 물이 좀 정체되는 구간? 그런 데다 풀어주시는 게 더 좋아요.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제일 좋은 건 얘네들도 가져가서 잠깐 데리고 있다가 풀어주는 거긴 한데, 제가 그러기엔 바쁘고. 토사가 이렇게 밀려 들어오면 애들이 숨이 막혀서 죽거든요. 아가미에 흙이 껴가지고. 논 상황도 어떤지 한번 봐볼까요? 자, 얘들아 와라 와라. 오, 뭐야? 검정물방귀 유충이에요. 오, 쩌는 놈이었는데 얘네가 이제 그 청개구리 애벌레들 다 먹는 애들이에요. 얘네도 요즘 귀하거든요. 얘가 나왔네. 얘는 천적이긴 한데 뭐, 아, 여기서 살라고 두고. 확실히 곤충은 많은데 물고기 살기 힘든 환경이야. 자, 여기도 한번 누가 있는지 봐볼까. 오, 새우가 여기서 나왔어. 둠벙이 아니라 논 안에서도 새우들이 나왔어요. 잘 적응하고 있네. 아마 물고기들도 여기 어디에 있을 거예요. 제가 풀어준 애들이 다 사라졌는데 이게 수로가 다 이어져 있다 보니까 근처 어딘가에서는 살고 있을 거예요. 논에 있는 사마귀들도 열일하네요. 자, 일로 와봐. 사마귀들이 째끼는 걸 잘해. 사마귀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논에 사마귀 산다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마귀는 수영을 되게 잘하거든요. 원래 이런 풀밭에 사는 종인 만큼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논 옆에는 작은 천연 계곡도 있거든요. 여기에도 가재들이 사는데 여기는 거의 인도네시아 정글 속에 있는 계곡같이 됐어요. 사람이 들어가면은 뭔가 안 될 것 같은 느낌이라서 여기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와, 여기 사는 올챙이들 완전 헬구간이네. 이게 떠내려온 올챙이들이에요. 얘들은 계속 헤엄쳐야 돼, 이렇게. 오, 무슨 거머리예요? 말거머리예요?
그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거 환형동물 쪽은.
물지 않아요?
어, 붙었다.
피, 피 빨려나?
붙었어요.
그거는 빨, 흡착판이요. 입은 그 저거 반대쪽. 얘 피 안 빠는 종 같은데? 어, 그래도 괜히 물리진 말죠.
네.
더러운데.
<laughs>
네. 저 거머리도 하나 구출해냈고요. 그리고 여기 올챙이들을 한 스무 마리? 서른 마리 정도 이제 꺼냈거든요. 보니까 올챙이가 아닌 다른 존재들도 좀 섞여 있긴 하네. 도랑에서 보였던 올챙이들을 전부 다 데리고 왔어요. 여기 보시면 몇십 마리 되긴 하는데 이것도 많이 줄어든 거거든요. 근데 얘네들을 다시 여기 논에다 놔주면은 죽으라는 거냐고 또 화내실 것 같고, 그렇다고 제가 가져가면은 왜 가져갔냐고 뭐라고 할 것 같고 하니까 그럼 반반을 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반은 놔주고 절반은 데려가서 <laughs> 키운 다음에 놔줄게요. <laughs> 자, 절반 놔주고 이 친구들만 데려가서 밥 좀 먹이고 progress 되면은 다시 데려와서 풀어주도록 할게요. 자, 집에 가자. 그만 가죠. 자, 오늘의 논일기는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 동물이 많아서 좋아. 사마귀야, 힘내. 조금만 더, 넌 할 수 있어.
개미야 힘내! 아 이게.